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애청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우리 지역과 교회에서 믿음의 사명을 감당하는 장로님들을 만나는 시간이죠. 장로님, 장로님, 우리 장로님. 오늘은 포항 광야교회 장로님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방송사에 오늘 두 분의 장로님이 나와주셨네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광야교회를 섬기고 있는 재정부장으로 있는 이상학 장로입니다.
예, 저는 광야교회의 교육부장으로 있는 이남식 장로입니다.
광야교회에서 이상학 장로님과 이남식 장로님 두 분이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먼저 포항 광야교회 어떤 교회인지 교회 소개를 좀 듣고 싶은데요. 이름이 참 인상적이네요, 장로님.
예, 저희 아, 광야교회는 처음에 태동 때부터, 창립 때부터 저희는 말씀이 말씀이 되자는 구호 아래 교회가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것이 지켜지고 말씀으로 살아가자 해서 목사님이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충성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말씀 하나만 보고 따라갔듯이 그렇게 살아가시는군요.
예.
네,
우리 성도님들은 한 육십 명 정도가 출석하는 작은 교회입니다. 하지만 모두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어, 작지만 큰 능력이 있는, 정말 하나님 능력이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함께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네, 그렇군요. 예. 포항 광야교회를 섬기는 목사님은 어떤 분인지 목사님에 대한 소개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은 최병열 목사님입니다.
네,
오직 하나님만이 주목임을 강조하시는 훌륭한 인격을 가지신 분입니다. 주목이라 함은 하나님이 주어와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네. 어,
예, 목양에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열정적인 목사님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주어와 목적어가 되어야 한다.
주목, 목적이다. 예, 예.
네. 사실 엉뚱한 주어와 엉뚱한 목적어가 우리 삶에 낄 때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그렇습니다.
네.
최병렬 목사님은 교회를 정말 사랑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냐 그러면 일주일에 칠 일을 교회에 계십니다.
어, 계속 교회에 머무르시는군요.
네네. 그리고 우리 목사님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하지만 본인 스스로가 굉장히 겸손하시고, 어, 그 다음에 참 잘생기셨어요.
음. 어.
키도 크시고, 예, 그런 목사님을 우리가 모시게 된 것을 가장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저도 최병렬 목사님을 조금 알고 있는데요.
말씀을 깊이 파들어가서 더 좋은 꼴을 우리 성도들에게 좀 먹여야겠다라는 그 책임감에 불타는 정말 열정으로 가득한 목회자 아니겠습니까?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말씀을 갖다가 목사님이 연구 많이 하시고 그걸 우리는 듣고 또 그 들은 것을 어, 행위로 나타내기 위해서 정말 부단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그게 현실적으로 볼 때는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애를 쓰는 모습은 여전합니다.
그렇군요. <laughs> 네.
우리 목사님은 또 해외에서 오래 계셨습니다. 캐나다에서 신학을 또 하시고 유학을 하셔서 말씀의 깊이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또 반대로는 역작용으로 좀 우리 초신자들, 새로운 성도님들은 처음에는 좀 어려워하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또 거기에 따라서 또 풀어서 잘 설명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니까 뭐 무난하게 잘 하고 있다고 그렇게 봅니다.
예. 또 다른 성도님들께서 그런 분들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겠군요.
그렇죠. 예, 예.
네. 자, 그렇다면 포항 광야교회를 섬기는 성도님들, 성도님들 소개를 빼놓을 수 없겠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 인원이 뭐 큰 교회처럼 많지 않기 때문에 가족처럼 이렇게 지내고 있고 누구네 집 숟가락이 몇 개인지도 알 정도로 이렇게 가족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광야 생활을 함께 하려면 그렇게 해야겠죠.
예, 예.
<laughs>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의 깊이가 많다 보니까 교회에서 섬기는 일도 그 행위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음.
그리고 선배 권사님들이 후배 집사님들을 잘 이끌어서 교회를 아름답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좀 훈련을 많이 받고 또 내가 많이 깨달았다고 해서 정죄하고 비판할 수 있는데 서로 섬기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교회 말씀을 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이 있는데 두 분 장로님, 전임 장로님들이 계십니다.
네.
어, 그 광야교회 창립할 때부터 함께 하신 그 장로님들이 계시는데 이 두 분들에게 참 저희들 후배 장로들이 많이 배웁니다.
어.
예, 지금도 배우고 또 모르면 상담하고 참 이렇게 하는 그것이 저는 참 저에게는 큰 자산인 것 같습니다.
네.
믿음의 자산인 것.
또, 어, 교회에서 어떤 행사가 있을 때마다 고참 권사님들이 이렇게 잘 섬겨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참 그런 모습들도 후배들에게는 큰 힘이 되겠다 싶어요.
맞습니다.
예, 말씀을 기준으로 좋은 전통들을 세워가는 그런 광야교회의 모습.
맞습니다.
네, 아주 멋진 자랑을 해주셨습니다. 포항 광야교회 두 분의 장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이상학 장로님께서는 사회에서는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이제 포스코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이 년째 지금 근무하고 있는데요.
아, 그러세요. 와.
<laughs> 아, 회사에서는 이 장로라는 것이 알려져 있고 이래서 상당히 이제 운신의 폭이 좁습니다. 혹시 제가 실수하면 제가 욕먹는 건 괜찮은데 우리 예수님이 욕을 먹지 않을까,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질까 봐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네. 네. 장로님은 그러니까 항상 웃는 인상이세요.
예.
원래 좀 그런 성격이셨나요?
아니에요. 저도 제 성격이 한 성격 합니다. 그런데 어, 저희 어, 직장 동료들과 함께 있으면서 제가 성질 내면 예수님이 욕 먹는다.
어. <laughs>
<laughs> 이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정말 그러면은 많은 변화를 겪으셨네요. 어, 내가 잘해야 주님의 영광 가리지 않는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장로님.
예, 맞습니다. 근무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다 보면 어떨 때 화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걸 화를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럴 때가 많습니다.
어.
그럴 때 제가 웃습니다. 그냥 웃고 그냥 넘어가요. 그걸 갖다가 맞대응하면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냥 웃고 넘어가고 나한테 모르는 걸 물어봐라.
음. 그렇죠. 어.
따질라 그러면은 나한테 말하지 마라. <laughs> 이렇게 얘기해 버립니다. 그래서 모르는 것은 알려주고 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네. 장로님이 지금 계신 부서가 예, 재강부에 한 몇 명 정도가 같이 예, 근무를 하시죠?
재강부에 있습니다. 재강부 전체 인원은 한 천이백 명 정도 되는데요.
어우, 많네요.
저희가, 제가 바로 근무하는 데는 한 백이십 명 정도.
백이십 명. 백이십 명 중에 대략 크리스찬들이 한 몇 분 정도 계실까요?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어, 많지 않군요.
예.
정말 적은 인원인데 장로님께서 보실 때 그러면 이 구십오 퍼센트에 믿지 않는 우리 동료들과 함께 생활할 때 덕을 베풀고 또 사랑을 베풀어야 되잖아요.
예.
예, 어떤 마음가짐으로 다가가세요, 장로님은?
어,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움직이는 모습 하나하나가 예수님이 움직이는 걸로 저 사람들은 본다.
그렇죠. 관찰하고 있겠죠.
예, 저 사람들은 나를 보는 게 아니고 저, 제가 장로야. 그러면서 저 사람은 교회에서 뭐야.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아지죠.
네. 어.
그래서 그들이 우리 저한테 이제 제 이 상황을 보면 괜찮은데 저를 자꾸 예수님처럼 비교해갖고 비교해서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 그 부분이.
네. 덕분에 또, 예, 많은 것들을 절제하시게 될 텐데 그 과정 가운데서 또 보람과 유익도 얻으실 거고요.
예. 예.
사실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도 우리 장로님과 같은 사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걸 언제나 경험하거든요.
맞습니다.
저도 뭐 안 믿는 친구들하고 같이 모임 자리에 가게 되면 긴장되는 순간들을 여러 번 경험하게 되는데 장로님은 개인적으로 그럴 때 장로님만의 노하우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하는 것이 어려운 부분이 회식 장소입니다.
그렇죠.
예, 회식 장소에 가면 저는 이제 제일 먼저 누가 말하기 전에 미리 제 술잔 앞에 물을 따로 놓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물 색깔이 소주 색깔하고 비슷하잖아요. <laughs> 모릅니다, 처음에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 저거 물이야. 그리고 압니다, 이제. 아는데 이제 뭐 건배하자 이러면 좋다 그러면 건배하고, 안 그러면 분위기가 어색해지기 때문에 저로 인해서 전체적인 분위기가 또 어색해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지혜롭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요즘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회식 장소가 시간이 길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굉장히 길었어요.
많이 바뀌었네요.
예, 예전에 제가 한 삼십 대 정도 됐을 때는요, 저녁에 시작을 하면 아침 네 시에 끝나요.
와, 밤을 새는군요.
네 시에서 여섯 시 정도에 끝나거든요. 그러면 그때 되면 저는 정말 괴로운 것이, 그 사람들은 술을 먹고 너무 기분이 좋은지는 모르지만 저는 곤욕스럽습니다.
어.
그 사람들을 집에까지 다 태워주고 집에 가야 되거든요.
그렇군요.
그래서 아, 그럴 때마다 아, 어떻게 보면 이것이 저, 저 사람들한테 내가 어떻게 보일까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이제 술을 안 먹으니까 운전을 끝까지 할 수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참 좋습니다.
그러면은 수많은 동료들을 장로님께서 많이 또 이 대리운전 기사 역할을 해주셨네요.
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무료 대리기사.
예.
어떻게 고마워하던가요, 장로님?
아, 처음에는 굉장히 고마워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세월이 가면은 쟤는 당연히 저렇게 하는 애야 이렇게 <laughs> 아예 그냥 매도당하는 기분이 좀 있었습니다.
네. 어,
<laughs> 술을 이제 먹고 이제 막 오바이트를 한다든가 이럴 때는 굉장히 제 차니까 굉장히 좀 그런 부분은 좀 안 좋았습니다.
어, 그럼요.
<laughs>
네. 그런 것들을 극복을 하셔야 진정한 섬김이 또 진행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어, 우리 이남식 장로님은 어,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그 사회복지법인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법인 장애 어린이집, 장애인 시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움터 어린이집, 도움터 기쁨의 집, 예, 이런 그 이제 복지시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장로님은 원래 젊은 시절부터 복지재단에 대한 꿈을 갖고 계셨나요?
그렇죠. 뭐 학교, 아, 학부를 이제 어, 특수교육과를 예, 나오고 특수교육을 전공하다가 보니까 어, 장애 아이들을 교육하고 또 이 아이들이 성장해서 갈 곳이 또 없어서 그 거주시설, 기쁨의 집을 설립하고 뭐 이렇게 이제 살아왔습니다.
네. 네. 음, 어, 말로는 저희가 잘 하는데요. 음. 실제로 우리 장애인들과 함께 살아가고 또 우정을 쌓는 것 참 쉽지만은 않은 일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무엇보다도 요즘은 이제 그 특히 장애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어, 아이들이 매우 산만하고 또 여러 가지 그 발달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케어할 때 예, 선생님들이 굉장히 곤욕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에, 자기도 모르게 혹시 아이들을 뭐 괴롭힌다든가 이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 이제 저희 도움터에서는 아침마다 <laughs> 예배를 드립니다.
어.
어, 예배 시간도 한 사십 분에 걸쳐서 아주 어, 진실하게 그래 드리는데 이미 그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한번 넘어가고 어, 다시 지금 고린도 후서까지 왔으니까 꽤 오래됐겠죠.
네. 통독을 하시는군요.
어, 통독이 아니라 하루에 한 장씩 읽고 또 각 같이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이렇게 해서 전체 선생님들이 예수 그리스도 그 성경을 우리가 읽는다는 것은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거든요.
어.
그래서 모든 선생님들이 아이들을 향한 그 사랑을 눈으로 보고 참 그런 또 성장하는 모습을 볼 때 참 기쁩니다.
예. 네.
예,
예전에 비해서 예, 복지가 발달되고 있고 또 제도적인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렇, 그렇죠.
어떤 부분이 힘드십니까?
어, 첫째는 이제 저희들이 아침마다 예배를 드리는데 선생님들이 한 오십 명 되거든요.
어, 많으시네요.
예, 많습니다. 그리고 또 부모님들이 우리 기관에 그 아이들이 백 명 정도가 오기 때문에 이 부모님들과 선생님을 대할 때 아침에 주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읽고 나서 제가 그 어떤 음, 화를 낸다든지 <laughs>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늘 어, 뭐, 무엇이든지 분쟁이 생기면 늘 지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선생님이든지 또 부모님이든지 뭐 저에 대해서 혹시라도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으면 늘 지는 훈련, 예, 그렇게 이제 예, 하고 있는데 뭐 지금까지 뭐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무난하게 그냥 잘 해온 것 같습니다.
어. 장로님께서 지는 훈련이라고 말, 표현하셨는데 이 단어 속에 수많은 눈물과 또 아픔이 느껴집니다.
예. 아, 예,
자아는 올라오고 또 우리의 믿음은 지라고 하고 이게 또 충돌하고 또 싸우다 보면 때로는 잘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안 될 때도 있는데 혹시라도 이제 자아가 올라와서 제가 지, 졌을 경우에는 참 많이 한탄을 합니다.
예.
제 자신에게 한탄하고 후회하고 어, 돌이켜봅니다.
어.
또 저 같은 경우는 출생 자체가 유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어, 서른 살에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이제 자아가 어느 정도 형성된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지금까지 이제 이십칠 년 이렇게 살아오면서 교회 장로가 되기까지는 이제 <laughs> 많은 연단이 있었습니다.
어. 네.
참 너무 어, 힘든 부분도 많았지만 다행스러운 것은 이제 개인적으로는 우리 부모님들까지도 정말 그 안동의 한학자신데 유림에 이렇게 계시는 분인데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다 믿음을 가지고 집사 직분도 받고 또 우리가 명절 때는 이제 제사라든지 이런 걸 다 철폐하고 어, 예배로서 명절을 지금 추석이 또 다가오지 않습니까?
예. 어. 네네. 다가오죠.
<laughs> 그래 이제 <laughs> 예배로 또 시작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보면 어, 첫째 가정을 믿음으로 세워야 되고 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직장을 세워야 되고 뭐 그래 하다 보니까 오늘날 또 이제 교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셔서 뭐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곧 추석 명절이 다가오는데요. 이 수많은 가정에서 어, 비단 제사 문제뿐만이 아니고요.
네.
또 가족들이 오랜만에 만나다 보면 크고 작은 차이들로 인한 말로 인한 오해와 또 상처가 굉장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절이 없었으면 좋겠다. 명절에 나는 집에 가기 싫다. 이런 이야기들도 아주 심심찮게 들리고 있는데 장로님께서 보실 때 다가오는 추석 명절 이런 식으로 하면 참 좋겠다.
예.
한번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 우리가 이제 그 옛날에 이제 유교적 관점에서 제사를 지내거나 이렇게 할 경우에 형제들하고의 다툼이 좀 생길 수가 있고 또 심지어는 이 다툼이 부모 자식 간에도 생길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명절 때가 사실은 제일 긴장을 하거든요. 제가 맏이입니다. <laughs> 맏이고 이래서 긴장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을 미리 준비하고 이렇게 이제 해서 예배로 은혜로 이렇게 이제 부모님들도 은혜 받아야 되고 동생들도 자녀들도 은혜를 받아야 되고 그래서 예배를 참 중요시 여깁니다.
네.
가정 예배를 그렇게 이제 준비하니까 그 뒤로는 이제 작은 다툼이 없어지고
음. 일단 가장 중요한 가정 예배를 중심으로 다른 것들을 좀 풀어가 보자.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권면을 주셨습니다.
예, 예,
우리 이상학 장로님도 이제 그 명절 준비하느라고 바쁘시죠?
예, 그렇죠. 명절이 되면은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예.
왜냐 그러면 우리나라 명절은 꼭 이게 유교적인 측면으로 많이 이렇게 흘러버리는 이런 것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기독교적인 측면으로 가기보다는. 근데 저희 형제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를 못해요.
아직까지.
예, 제가, 제가 무능해가지고 <laughs> 저는 막내예요.
어.
이남식 장로님은 이제 맏인데 저는 막내인데 막내다 보니까 층층시합니다.
어, 그러세요. 맞으시고. <laughs> 어.
위로 형님과 누님들이 막 모여 있고 이런 상황에서 제가 처할 방법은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한 것이 뭐냐 그러면, 그래, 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나도 너를 인정한다.
그렇죠. 어.
그래서 아, 유교적인 측면에서 하는 부분을 갖다가 어, 하세요. 편하게 하세요.
네네.
단 나의 신앙에 대해서는 타치는 하지 마세요.
음.
그렇지만 형제들이 모였으니까 형제들 간에 어, 기쁨으로 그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툼이 없어졌어요.
어.
그래서 처음에는 다툼이 있었어요.
그렇죠.
어떻게 할 거냐 이래가지고 다툼이 있었는데 지금은 다툼이 없이 형제들이 다 모이면은 기쁘게 웃고 좋습니다.
아, 상대방의 문화를 인정하고
음.
예,
본질적인 그, 그런 우리의 신앙은 지키되 비본질적인 것들은 서로 양보하고 섬기는 것.
예, 예. 그렇죠.
야, 이게 참 말은 쉬운데요. 현장에 가면 저는 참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저희 가정은 잘 돼요.
어.
제가, 제가 이렇게 내려놔 버리거든요. 제가 섬기거든요.
어.
형제들을 섬겨버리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 걸 고집해 버리면 그 형제들이 다 떠나버려요.
네네. 음.
그래서 아, 그 형제들과 어우러서 살아가는 방법이 뭘까? 이걸 생각했던 거예요.
그렇군요. 섬긴다라는 표현이 참 많은 걸 담고 있는데요, 장로님. 그럼 일단 섬길 때 딱 만났을 때, 가족들이 딱 만났을 때 무엇부터 섬기면서 시작하세요?
예. 제일 먼저는 먹을 겁니다. 먹을 거.
어.
제가 포항에 있잖아요.
예, 예.
저희 집들은 다 서울에 있어요. 서울 쪽에 없는 거, 없다고 생각하지만 서울엔 다 있어요. 사실은.
<laughs>
다 있는데 바다 해산물 같은 걸 잔뜩 가져갑니다.
어.
가져가갖고, 그렇죠.
죽도시장에서 장 봐서. 네.
그래가지고 가져가서 다 풀어놓으면 형제들이 그거 먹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다 좋아하는 것만 사가져갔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서 한번 웃지요.
네.
예, 그리고 예.
정말 좋은 방법이네요, 장로님. 저도 당장 이번 명절부터 한번 써먹어 봐야겠네요. <laughs> 포항 광야교회를 대표해서 우리 이상학 장로님 또 이남식 장로님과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참 두 분의 삶을 통해서 많은 간증거리들을 허락하고 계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남식 장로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어떤 간증거리를 주셨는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어요.
아, 간증은 참 수도 없습니다. 수도 없고, 어, 하나님께서 참 환상과 음성을 유일하게 한 번 듣게 하셔서 제 인생을 변화시킨 게 한 번이 있고, 우리 그 신학하는 그 큰아들, 큰아들이 육 개월이 돼도 목을 가누지 못했습니다.
어, 언제? 어린아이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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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개월이 돼도.
예. 어.
그래서 이제 백 일 사진을 보통 찍어야 되는데 육 개월이 돼, 돼서 백 일 사진을 목을 바로 세워놓고 찍었는데 서터 눌리는 순간에 목이 돌아가가 목이 지금도 그 사진이 증거가 돼 있거든요.
어. 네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목을 바로 고쳐주셨어요.
어.
예, 그걸 고쳐주고 그게 계기가 돼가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당장 결단하고, 어, 하나님이 계시네. 그래서 이제 집사람하고 다음 주부터 당장 교회에 출석하자. 이렇게 해서 아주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결단을 잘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laughs> 그렇게 이제 한 뭐 것들도 많고 뭐 생활 자체가 우리는 아, 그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가 많습니다.
네. 최고의 결단이죠. 음. 네.
말로 다 할 수 없는 <laughs> 그런 은혜가 많습니다.
기쁨의 집을 운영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참 많으실 것 같은데 재정적인 측면도 사실 막 굉장히 어려울 때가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재정적으로 어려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예, 그냥 뭐 언제든지 후원도 돼, 돼 있고 항상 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오직 예배로 섬기는 것밖에 없어요. 아침에 예배 드리는 전 직원하고 거주인들, 우리 가족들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밖에 섬기는 게 없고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운행을 하시는 어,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실제 뭐 다른 분들은 뭐 이런 일을 하면 어렵다 뭐 이래 하시는데 그런 어려움이 없이 잘 그 모두 이제 밝고 행복하고 또 행동이 변화되고 이런 가운데 그냥 그렇게 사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음.
<laughs> 예, 기쁨이 좀 맞습니다.
정말 기쁨의 집이군요. 네.
예.
장로님, 저희 비장애인들이 장애인들과 함께 생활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를 때가 많거든요.
예. 그렇죠. 예, 가장 평범한 접근.
어, 가장 우리가 좀 장애인들에게는 뭔가 해줘야 된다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우리 옆에 이상학 장로님 계시지만 같이 있는 것처럼 그냥 평범한 접근, 예, 이런 것이 있고 이제 작은 에티켓 같은 경우에 에, 우리는 이제 흔히 그 도와줘야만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과잉 도움은 이분들에게 독이 됩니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고 뒤에서 보살펴주고 이렇게 이제 해줌으로써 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제공해줘야 되죠.
어.
예, 그렇게 하기 때문에 <laughs> 예, 그리고 이제 항상 뒤에서 배려해주고 앞에 앞서가지 말고 <laughs> 뒤에서 그래야 제대로 봐줄 수 있으니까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예.
잘 알겠습니다. 우리 이상학 장로님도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의 사건들 또 이야기거리들을 주셨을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예, 그렇죠. 저는 어, 열일곱 살에 예수님을 영접을 했습니다.
어, 고등학교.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때 영접을 했기 때문에 이제 교회 생활에 대해서는 많은 것을 이제 지금까지 오면서 많은 것을 이제 알죠.
네. 참 감수성이 예민한 시절에 주님을 만나셨네요.
예. 예, 그때 저도 우리 형님이 신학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는 성경책하고 찬송가가 항상 있었어요.
어.
그런데 전 교회를 안 갔어요.
<laughs>
<laughs> 그런데 저희, 저는 이제 서울에 살았기 때문에 그 주위에 교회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때는 차인벨이 울렸어요. 예배 시간에, 예배 시간 삼십 분 전에.
어. 네네.
그래서 차인벨이 울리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교회를 가고 싶더라고요.
아.
그 이게 제가 가고 싶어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불러가지 않았느냐.
네.
음.
이제 그런 생각이 되, 됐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성경책을 딱 들고 교회를 갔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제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마음의 문을 두드리셨네요.
저 같은 경우는 어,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기도하다가 응답받고 이런 것이 너무 많죠.
예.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펜션을 하고 있어요.
어, 그러세요.
예, 그래서 예그린 펜션이라고 울진에 있습니다. 망향정 앞에 있는데 어, 지을 당시에 저희 집에 돈 이천오백이 있었어요.
네.
현금이.
어.
근데 그 짓는데 오억 정도가 들었거든요.
어유.
그런데 이천오백 가지고 시작했다는 것이 오억을 전부 다 이렇게 다 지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네. 여러 가지 또 많은 역사가 있었군요.
예. 예. 그래서 길이 자꾸 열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이것을 우리한테 맡기시는구나.
음. 지금 이렇게 편안하게 말씀하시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한 재정적인 부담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 그런 그 재정적인 압박 속에서 그런 부담 속에 계신 우리 청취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제로.
예.
경제적인 어려움 가운데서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어, 물질에 대한 기도를 해본 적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
왜냐 그러면 직장 생활을 하니까 항상 정해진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그 돈 가지고 살기 때문에 물질에 대한 기도를 그렇게 안 해요.
음.
그런데 저는 이제 다른 기도를 하죠. 뭐 형제들이라든가 교회라든가 뭐 이런 전체적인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는 물질의 축복을 그냥 주시는 거예요.
어떤 기도를 하십니까? 음.
저한테. 근데 그 물질의 축복이 어, 제가 구해서 달라, 달라고 해서 주는 것이 아니고 이제 다른 일을 내가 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죠.
예.
그래서 채워줌의 역사를 우리는 항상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라는 말씀이 생각나는데 막상 재정적인 어려움을 닥친 분들에게는 이 말씀이 적용이 잘 안 돼요.
아멘.
예.
그렇죠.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막 집착을 하게 되는데
제, 내가 당장 돈이 급하다 그래서 돈을 막 구하면 그 돈이 오겠습니까? 내 마음만 답답해지고 내 마음만 아파지죠.
그렇죠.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것을 하고 싶습니다.
예.
이렇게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지어줘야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참 환우들이 참 많으세요.
예.
예, 몸이 불편하신 분들, 갑자기 또 육신의 그런 질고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 기쁨의 집에서 그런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보아 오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위로와 격려의 말씀 한번 주시죠.
요즘 현대사회에서 살아가면서 많은 분들이 그 원인도 잘 모르는 그런 이유로 온몸이 아프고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네.
그것은 뭐냐면 스트레스 때문이거든요.
음.
스트레스. 그래서 이제 삶의 이 스트레스를, 근데 주님은 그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그런 아픈 분일수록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 내 짐을 져달라고도 부탁하시고 그렇게 정말 어, 기도하는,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게 뭐냐 하면 우리 세대들은 믿음 생활이 살아있는 믿음 생활을 했어요.
네. 예.
지금도 하고 있고 지금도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이 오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우리 성도님들은 기도의 깊이로 들어가는 이런 게 좀 약한 것 같아요.
예.
주님께 맡기는 훈련 이런 게 좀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뭐, 예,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너무, 너무나도 많으니까요.
참 그렇습니다.
네.
예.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사랑으로 섬길 계획이신지 기도 제목과 비전을 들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할까 합니다. 우리 이성학 장로님부터 한번 말씀 주시죠.
아, 예. 예, 장로의 직분은 세상에서 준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기 때문에 오직 충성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저는 이제 장로 직분을 받으면서 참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다 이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참 봉사하는 부분이 교회 학교를 맡고 또 뭐 차량을 운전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어, 또 아침에 에, 교회로 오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예, 봉사하는 부분이 늘 부족하고 적고, 그래서 주님께 늘 죄송하고, 그래서 늘 무익하다, 무익하다 <laughs> 이렇게 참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점점 봉사의 기회가 더 많아질 줄 그렇게 믿습니다.
네. 오늘 두 장로님의 고백과 기도 제목을 들으면서 또 우리 많은 애청자들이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격려 얻으셨을 줄 믿습니다.
포항 광야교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공동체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이상학 장로님 그리고 이남식 장로님, 광야교회 두 분의 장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진행의 김영보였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